자, 이번 시간에는 달은 어떤 모습일까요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과학 교과서 백육 쪽, 백칠 쪽입니다. 옛날 사람들은 달에 토끼가 살고 있다고 상상하기도 했대요. 자, 여러분은 밤하늘에 떠있는 둥근 달을 보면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여 달의 모습을 알아봅시다. 자, 지금 이렇게 달을 보며 상상한 토끼의 모습. 탐구활동으로 달의 모습 관찰하기. 자, 스마트 기기가 필요합니다. 스마트 기기에 네, 검색어를 입력을 해서 네, 달의 여러 가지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달 표면의 모습. 달은 둥근 공 모양이고 우리 표면에는 돌이 있습니다. 달 표면을 관찰해보면 밝은 곳과 어두운 곳, 그리고 매끈매끈한 면과 울퉁불퉁한 면을 볼 수가 있어요. 달의 표면에서 어둡게 보이는 곳을 우리 달의 바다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곳에 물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지구의 바다에는 물이 있는데 이 달의 바다에는 네, 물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달 표면에는 크고 작은 충돌 구덩이가 많습니다. 자, 우리 달의 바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달의 바다를 살펴봅시다. 달에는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이 있는데 어두운 곳을 달의 바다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달의 충돌 구덩이 살펴보겠습니다.
달의 충돌 구덩이를 살펴봅시다. 달에는 크고 작은 구덩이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구덩이를 충돌 구덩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좀 더 자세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옛날 사람들이 달을 보고 떠올린 모습, 가장 일반적인 방아 찧는 토끼, 그리고 네, 집게발을 든 개. 네, 이렇게 하니까 또 어, 집게발을 든 개 연상이 되네요. 또 어떤 사람들은 어, 두꺼비. 달을 보고 또 이렇게 두꺼비도 떠올려 보기도 하고, 네, 이렇게 또 연결을 하니까 당나귀의 모습도 네, 어, 이렇게 떠올려 볼 수 있겠네요.
달의 모양과 표면을 관찰하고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의 여러 가지 모습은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면 달의 여러 가지 모습을 실제로 볼 수도 있고, 네, 또 정보 검색을 통하여 네, 여러 가지 네, 사실들도 많이 네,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혹시 집에 쌍안경이 있다면 밤하늘의 달을 쌍안경을 어, 사용해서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달의 모양과 달 표면의 여러 가지 모습 관찰해 보기.
해질 무렵 밝게 떠오른 달. 달의 전체적인 모양은 둥근 공 모양인데요. 맑은 날 해가 지고 난 뒤 쌍안경이나 천체망원경을 사용하면 달을 자세히 관찰할 수 있답니다. 달의 색깔은 회색빛을 띠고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있어요. 밝은 부분을 달의 육지, 어두운 부분을 달의 바다라고 한답니다. 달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표면에 매끈매끈한 면도 있고요. 울퉁불퉁한 면도 있어요. 그리고 표면에 돌이 많이 있답니다. 또 울퉁불퉁한 면에는 산처럼 높이 솟은 곳도 있고 바다처럼 깊이 들어간 곳을 볼 수 있고요. 움푹 파인 구덩이도 볼 수 있는데요. 이 움푹 파인 구덩이는 운석이 달 표면에 충돌하며 생긴 것으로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까지 크기가 다양하답니다.
자, 우리 달의 여러 가지 모습, 전체적인 모양은 둥근 공 모양, 그리고 표면의 색깔, 저 지금 회색빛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밝은 부분 그리고 어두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우리 달의 표면, 네, 표면에 돌이 아까 보였죠? 돌이 있고 또 움푹 파인 구덩이도 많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매끈매끈한 면도 있고 또 울퉁불퉁한 면도 있고 산처럼 높이 솟은 곳도 있고 바다처럼 깊고 넓은 곳도 있다. 다시 한번 네, 사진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달의 모습, 달 표면에 있는 돌, 암석의 모습입니다. 이번엔 달 표면에 충돌, 충돌한 이게 구덩이. 네, 여기도 계속 네, 달 표면에 있는 충돌 구덩이의 모습. 네, 여기도 네, 충돌 구덩이 모습이 많이 보이네요. 여기도 있습니다. 충돌 구덩이의 모습. 자, 이번엔 네, 우리 달의 바다. 자, 어, 달 표면에 서 있는 우주인의 모습도 네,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엔 달 표면의 탐사용 월면차. 그리고 달 표면 위성 사진입니다. 네, 여기까지 지금 사진을 살펴봤습니다. 자, 우리 달 표면에 있는 크고 작은 구덩이 아까 많이 있었는데 어떻게 만들어졌을지 바로 이 우주 공간을 떠돌던 이 돌덩이가 달 표면에 이렇게 충돌을 하여 네, 만들어졌습니다. 달의 여러 가지 모습. 자, 일단 전체적으로 어때요? 둥근 공 모양. 우리가 앞에서 지구도 둥근 공 모양이라고 배웠죠? 그리고 회색빛, 밝은 부분, 그리고 어두운 부분이 보이고 있습니다. 표면에는 돌이 있고 또 표면에 이렇게 움푹 파인 구덩이가 지금 많이 보이고 매끈매끈한 면, 울퉁불퉁한 면도 다 보이고 산처럼 높이 솟은 곳, 바다, 바다처럼 깊고 넓은 곳도 다 보이고 있습니다.
달의 모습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우리 달의 바다라고 부른다고 했지만 거기에 물이 있다고 했나요? 네, 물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삼 번. 네, 달의 바다에는 물이 없습니다. 그 외에 표면에 돌이 있고 둥근 공 모양이고 전체적으로 크고 작은 우리 충돌 구덩이 많이 있었죠? 그리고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 네, 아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 여기 우리 뭐라고 한다고 했나요? 달의 바다. 자, 이번엔 실험관찰 오십육 쪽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 기기를 사용해서 달의 여러 가지 모습을 더 조사하고 그 조사한 내용을 같이 더 여기에 첨가, 첨부해서, 첨가해서 적어 넣어도 되, 적어 넣어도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모양은 우리 둥근 공 모양, 그리고 색깔은 회색빛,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표면에 아까 돌이 있는 거, 돌이 있다. 또 표, 표면에 움푹 파인 구덩이가 많다. 이 매끈매끈한 면, 그리고 울퉁불퉁한 면도 있다. 산처럼 높이 솟은 곳도 있고 바다처럼 깊고 넓은 곳도 있다. 달 표면에 있는 크고 작은 구덩이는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우주 공간을 떠돌던 돌덩이가 달 표면에 충돌을, 네, 충돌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네, 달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이 이제 또 조사를 해보도록 하세요. 네, 아마 재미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수업 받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수고했습니다.